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과 관련된 흥미로운 정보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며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첫 번째로 다룰 내용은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건강한 식단은 신체의 에너지 공급원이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시간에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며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규칙적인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운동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주일에 삼 번 이상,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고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운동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긍정적인 자아 존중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의 중요성입니다. 수면은 신체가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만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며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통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